톱데일리 서상현 기자는 뭉쳐야 찬다 시즌이에서 비하인드 스틸을 공개했다. 뭉쳐야 찬다 시즌이는 방송 최초 축구 오디션을 거쳐 새로운 축구팀 어쩌다벤져스를 출범해 시청자들의 응원을 부르고 있다. 안정환 감독, 이동국 코치라는 최강 코치진과 김용만, 김성주, 이형택, 윤동식, 김동현, 강칠구, 김태술, 김요한, 모태범, 박태환, 허민호, 김준현, 이장군이라는 업그레이드된 전력으로 쫄깃한 축구 경기를 펼치고 있는, 더불어 팔 대 팔의 미니게임을 펼쳤던 시즌일과 달리 십일 대 십일이 정식 축구를 도입하면서 보다 많은 선수진이 필요해진 터. 지난 방송에서 올림픽 스타 삼 인방인 펜싱 김준호, 럭비 안드레 진, 요트 조원우까지 추가 합류에 지원해 관심을 모았다. 이에 놀라운 축구 실력을 보여준 세 명 중 누가 최종 합류 멤버가 될지 궁금증이 커지는 가운데 이날의 훈훈했던 현장 뒷모습이 공개돼 미소를 자아내고 있다. 사진 속에는 어쩌다 벤저스의 극과 극 케미를 책임지는 냉정한 안정환 감독과 열정국 이동국 코치, 중계석과 필드를 오가는 어쩌다의 씬스틸러 김용만과 김성주와 함께 오프닝 토크 중인 선수들의 모습이 담겼다. 든든한 맏형이자 최강 수비로 두 번째 맘, Man of the Match에 등극한 이형택은 잔뜩 신이 나있고 이를 지켜보는 김용만, 박태환의 얼굴에도 즐거움이 한가득이다. 또한 오디션을 통해 합류한 김태술, 강칠구, 허민호, 김준현, 이장군도 자연스럽게 기존 멤버들에 섞여들어 이미 적응 완료했음이 엿보인다. 유일하게 뭉쳐야 쏜다에서 온 윤동식을 비롯해 김동현, 김요한, 모태범도 웃음꽃을 활짝 피어냈다. 또한 숨은 축구 고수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명경기를 펼치고 간 김준호, 안드레 진, 조원우까지 그야말로 대한민국 스포츠 전설들이 한자리에 모인 진풍경이 새삼 감탄을 부르고 있다. 한편 뭉쳐야 찬다 시즌이 다음 주 방송에서는 앞서 부상으로 합격 여부가 보류된 씨름 선수 박정우가 등장해 올림픽 스타 삼 인방의 최종 합류 여부와 함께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치솟게 만들고 있다. 이렇듯 매회 즐겁고 유쾌한 재미를 선사하고 있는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 시즌이는 십일 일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에 방송된다.